어떤 마을에 별거하는 부부가 있었습니다. 이대로 가면 이혼할 날이 멀지 않은 게 확실합니다. 하루는 교회에서 결혼식이 있었는데 이 부부도 함께 참석했습니다. 함께 참석은 했지만 될 수 있는 대로 멀리 멀찌감치 떨어져서 앉았습니다. 왜? 에, 이혼할 날이 멀지 않은 별거하는 부부니까요. 에, 그런데 기도하기 전에 주례자 목사님의 특별한 멘트가 있었습니다. 조금 있다가 혼인서약을 할 것인데, 하나님 앞에서 성경에 손을 얹고 혼인서약을 할 것인데, 만일 여러분들 가운데서 예전에 하셨었던 그 신성한 혼인서약을 혹시 깨뜨린 사람이 있으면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하고 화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결혼식은 잘 마쳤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다음에 안내자가 목사님에 찾아와서 기도 중에 무슨 놀라운 일이 생긴 것을 아시느냐고 물었습니다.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던 중에 별거하고 있던 그 남편 되는 사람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부인의 옆자리로 가서 앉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더니 손을 꼭 잡고 함께 기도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식이 끝나자 그 부부는 정답게 팔짱을 끼고 교회당을 나가면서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어려운 문제를 신성한 결혼식장에서 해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만하면 혼인은 신랑 신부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조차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저는 이 기독교인들의 이 결혼식을 많이 참석해 보면서 정말 굉장히 독실한 가정인데 어쩌면 그렇게 결혼식에 기독교적인 요소가 단 하나도 없는가 놀랄 때가 참 많아요. 우리가 전교인 체육대회 할 때 민수라고 제 조카 아이가 자기 결혼할 그 색시감을 데리고 전교인 체육대회 현장으로 찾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함께 밥을 먹으면서 결혼이란 이런 것이다. 그 결혼 예식의 가장 핵심은 혼인 서약과 성혼 선포인데 이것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신성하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약속 있는 새로운 가정의 출범이다. 이것을 서약하고 선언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걸 가르쳤더니 아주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기쁨으로 받아들여요. 제가 서울 올라가서 결혼식을 주례하면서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라. 이것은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자식을 골라 낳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날 때 부모를 골라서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거예요. 연애하는 동안, 교제하는 동안, 그때까지는 인륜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과 회중 앞에서 신성하게 함께 만들어가는 이 결혼식이야말로 인륜을 천륜으로 만들어주는 것. 정말 하나님의 언약과 무한한 은혜 가운데 하나의 가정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정말 중요하고 신성한 그러한 것들이 아닙니까? 창세기 이십사 장은 이삭과 리브가의 복된 결혼식 이야기입니다. 창세기에서 단일 이야기로는 가장 긴 본문입니다. 낙타 열 필에 실은 폐백과 혼수품. 여러분, 낙타 열 필에 실었대요. 전체적인 결혼의 준비와 당일의 결혼식은 그 규모가 대단히 큰 재벌가 결혼에 해당합니다. 결혼 당일 이삭과 리브가가 만나는 장면이 육십삼 절 이하에 나옵니다. 여러분, 글씨가 좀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두 페이지로 나눠서 할 수는 없나요? 어, 저와 함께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결혼식의 장면을 아주 상세하게 묘사한 것은 아니지만 특별히 오십육, 육십오 절 마지막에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어느 순간에 딱 되니까 이 어린 소녀 리브가가 면사포를 꺼내서 이삭이 마주 올 때에 자기의 얼굴을 가립니다. 이만하면 굉장히 아주 연습을 많이 했고 어, 그리고 잘 훈련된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이제 사라는 죽었지만 사라의 자리에 리브가가 앉게 될 것입니다. 어, 사극으로 말하면 이제 내당 마님, 그 집안의 가장 큰 여주인이 되는 것이죠.
이제 말년에 아브라함에게 남은 것은 오직 한 가지, 아들의 혼사였습니다. 사라가 죽을 때 이삭의 나이는 서른일곱이나 되었습니다. 애미도 없는데 마흔이 가깝도록 아들이 짝이 없으니 아비의 마음은 안쓰럽기 그지없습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이 사라의 장례식 이야기라고 한다면 이십사 장은 이삭의 결혼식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사라져간 자리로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들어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말년에 충성스러운 늙은 종을 통하여 아들의 혼사를 다 맡기고 또 추진합니다. 충성스러운 늙은 종. 이 사람은 어디에 가든지 아브라함의 마음으로 일할 것이고 아브라함의 스타일, 아브라함이 좋아하는, 아브라함이 선호하는 것 그, 그대로 할 것이고, 그리고 자기의 주인 아브라함의 기준에 맞춰서 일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충성된 사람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주인이 원하는 것, 주인의 뜻을 이루려 합니다. 그런데 주인의 스타일대로, 주인이 선호하는 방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인이 흡족할 만한 주인의 기준대로 행합니다. 많은 일을 위탁받았습니다. 주인이 뭐라고 말을 하든지, 에이, 그거는 주인이 틀렸어. 그리고 주인의 취향? 아이고, 촌스러워. 요새 그렇게 하는 사람 누가 있다고. 주인의 기준? 객관성이 없잖아. 이런, 이런 식으로 일하는 사람은 결코 충성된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은 여기서 일할 필요가 없어요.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 자기가 주인이 되는 게 나아요. 그러나 이 늙은 종은 아주 완벽하게 충성, 충성된 종입니다. 이역만리 먼 땅에 가서 주인이 원하는 것을 주인이 바라는 방식대로, 그리고 주인이 흡족할 만큼 주인의 기준대로 그렇게 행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늙은 종을 불러 당부합니다. 이십사 장 삼 절 사 절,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내 아들을 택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라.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하늘의 하나님 그리고 땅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들의 아내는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고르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족속은 약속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은요, 이삭의 첫째 아들 에서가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두 명이나 데리고 와요. 버젓이 데리고 들어와서 데리고 살아요. 이때 리브가가 야, 얘는 아니다 판단을 하는 거예요. 왜? 우리 가문은 약속 있는 가문이니까. 여호수아 때나 사사시대에도 가나안 족속의 딸들과 통혼하는 것은 절대 절대 금기였습니다. 그럼 아들을 위하여 어떤 여자를 택해야 한단 말입니까? 늙은 종은 천 킬로미터 가까이 이억 마일리 먼 메소포타미아 땅, 거기 나홀의 성에 이르러야 합니다. 어렵게 말을 했지만 하란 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거기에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과 제수씨 밀가가 살고 있었습니다. 나홀과 밀가 사이에는 브두엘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는데 롯처럼 아브라함의 조카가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말하자면 촌수를 따지자면 이삭과 이 브두엘이 같은 촌수예요. 같은 항렬이에요. 그런데 이삭은 브두엘의 딸하고 결혼할 거예요. 자기, 자기보다 한 촌수가 낮은. 왜 그러냐고요? 아브라함이 너무너무 늦은 나이에 이삭을 낳았기 때문에 그래요. 한 대를 더 걸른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나홀과 밀, 밀가 사이에는 브두엘이라고 하는 하나 아들이 있는데 롯처럼 아브라함의 조카입니다. 브두엘은 남매를 두었습니다. 오라버니인 라반과 그리고 여동생 리브가입니다. 영어로는 르베카라고 하죠. 르베카. 쉽게 말하면 이 늙은 종은 리브가를 택하러 가는 길입니다. 늙은 종은 이제 차비를 하고 낙타 열 필에 각양의 모든 보석과 은, 금, 패물, 금제 코걸이, 금제 손목걸이 등 장식품, 그리고 의복 여러 벌, 낙타 열 필에 가득가득 싣고 나홀성으로 출발했습니다. 낙타 걸음으로 천 킬로미터 가까이 간다. 낙타 걸음으로, 그것도 낙타 열 필에 무거운 짐을 가득 싣고서 얼마나 걸렸을까요?
늙은 종과 일행은 우선 마을 밖 우물가에 닿았습니다. 나홀성에 닿았을 때는 낙타도 지쳤고 사람도 기진맥진하였습니다. 우물가. 우물가는 로맨스의 자리입니다. 장차 이삭의 아들 야곱도 영원한 첫사랑 라헬을, 레이첼, 라헬을 이 우물가에서 만날 것입니다. 우물가는 사람을 알아볼 만한 평가와 결정의 자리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것은 면접의 자리라는 뜻입니다. 우물가에서 사람의 인성이 나옵니다. 인심 좋게 아낌없이 물을 내어주면 이 사람은 인성이 바르게 된 좋은 사람입니다. 한 여자아이가 우물가로 올라옵니다. 한눈에 보아도 힘이 아름답고 아리따고 그리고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소녀 처녀입니다. 이십사 장 십육 절 소녀가 우물로 내려가 동이에 물을 채워 올라옵니다. 십칠 절 늙은 종이 청합니다. 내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실 수 있겠느냐? 에이 뭐야, 힘들게 물 길어 왔구만. 얌체같이 그걸 달라고 하네. 자기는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이렇게 말할 법도 한데 젊은 아이가 마음 또한 아름답습니다. 소녀가 답합니다. 내 주여, 마시소서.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물을 길어 그것들로 배부르게 마시게 하리이다. 먼 길을 걸어온 사람뿐만이 아니라 짐승에게도 자기가 열심히 물을 길어 다 해결하게 해주겠다 합니다. 노인뿐만 아니라 낙타에게도 주겠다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낙타는 스케일이 달라요. 사람은요, 저는 그 울릉도에 가가지고 정말 그 <laughs> 죽음의 고비를 넘-, 넘겼는데 밤 열한 시 넘어서 산에 내려와 편의점에 왔는데요. 제 몰골이 정말 사람이 아니었어요. 편의점에 가서 이 킬로, 이 리터짜리 물 하나를 사가지고요, 마시는데 일 점 오오 리터를 마셨어요. 한 자리에서. 너무나 긴장 있고 너무나 목이 말랐기 때문에. 그런데 낙타는 스케일이 다릅니다. 목마른 낙타는 한 자리에서 사십 리터의 물을 꿀꺽 마십니다. 근데 낙타가 몇 마리라고요? 몇 필이라고요? 열 필. 낙타가 열 필이면 사백 리터의 물을 이 소녀 아이가 길어 올려야만 합니다.
이 아이는 그 수고를 마다치 않고 불평 한마디 없이 다 물을 길어서 목을 축이고 해갈하게 하며 사람도 짐승도 살려냅니다. 늙은 종은 감동하였습니다. 경험과 연륜이 많, 많, 경험과 연륜이 많은 그 노회한 종이 그 아이의 사람됨을 단박에 알아보았습니다. 그는 즉석에서 반세겔짜리 금 코걸이 하나와 열 세겔짜리 금, 손, 금 손목걸이 한 쌍을 소녀에게 내어줍니다. 그리고 의미심장하게 묻습니다. 그대는 누구의 딸인가? 어느 댁의 처자인가? 소녀가 답합니다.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아, 내 주인 아브라함의 조카 브두엘이 낳은 딸. 아이는 보기에도 아리따습니다. 이 아이는 아직 남자를 가까이 한 적이 없는 처녀 아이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 이 아이의 마음 또한 우물과도 같아 물을 길어 사람과 짐승을 먹이는 아이. 이 아이는 장차 끝없이 끝없이 샘솟는 우물과도 같아 자기의 남편을 내조하고 자식들을 잘 기르며 가문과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생수의 근원, 은혜의 근원, 축복의 근원이 될 만하다. 이 아이는 장차 큰 민족의 어머니로서 내 주인 아브라함과 사라가 받은 그 언약을 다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는 아이다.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 이 아이의 심성과 이 아이의 능력을 단박에 알아보았던 것입니다. 나는 우리 교회의 많은 여성들에게서 이 같은 모습을 발견합니다. 은혜도 사랑도 남을 헤아리는 배려도 그리고 사람을 살려내겠다고 하는 그러한 의지도 어떻게 해서든 가정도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도 내가 붙들고 내가 지탱하며 다 살려내겠다고 하는 그러한 심성을 저는 찾아보고 싶습니다.
늙은 종은 무릎을 쳤습니다. 바로 이 아이다. 이십사 장 사십칠 절 표현이 굉장히 재밌어요. 늙은 종은 금 코걸이를 이 아이의 코에 걸어줍니다. 그리고 금 손목걸이, 아마 팔찌라고 해야 되겠죠? 두꺼운 금 팔찌를 양 팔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아이의 집으로 달려갑니다. 집에 당도했을 때 나홀과 밀가는 오래전에 죽고 거기에 없었습니다. 그 대신 집에는 그들의 아들 브두엘과 아내, 그리고 아들과 아들 라반과 딸 리브가 아주 단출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끼리의 혼사는 어렵지 않게 정하였습니다. 오십일 절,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오십오 절 오십육 절, 리브가의 어머니와 아버지는 늙은 종과 시간의 줄다리기를 합니다. 이별이 안타까워서 열흘의 말미를 구했으나 늙은 종은 단호하였습니다. 하여 결혼 당사자인 리브가에게 그 부모가 묻습니다. 이십사 장 오십팔 절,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가겠나이다. 부모의 마음은 얼마나 정말 가슴이 애리는지 몰라요. 이 아이가 가서 정말 이영만리 먼 땅으로 시집을 가서 이제 친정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혼자서 그 모든 일을 다 해야 되는데 그 모진 비바람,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어찌 할 수 없는 그러한 절박한 순간들, 그리고 답답할 때 누구에게 할 말도 없는 그러한 상황, 사람의 생각으로 헤아릴 수 없는 그 모든 변화무쌍한 상황들을 이 아이가 어찌 감당할 것인가. 그리하여 친정의 어머니 아버지가 열흘의 말미를 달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늙은 종은 이 사람들의 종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종입니다. 그리하여 단호하게 지금 떠나야 한다고 하고 부모가 묻습니다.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합니다. 내가 가겠나이다. 여러분, 부모와 리브가의 대화를 다시 한번 여러분 직접 화법으로 직접 화법으로 한번 읽어봅시다. 제가 리브가 어머니 아버지의 대사를 할 테니까, 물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리브가가 돼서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정녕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좀 시원찮아. 연극 같은 거 한 번도 안 해봤나 봐. 내가 가겠나이다. 저는 바로 이 대목에서 리브가의 엠비티아이를 딱 찾아냈어요. 리브가는 순간적인 결단력이 매우 강한 그러한 아이입니다. 의지가 강한 사람이고 주도적으로 자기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중요한 순간의, 중, 중요한 결정의 순간에 리브가는 단순하고 명확하고 그리고 단호합니다. 리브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리브가는 나중에 쌍둥이 아들, 쌍둥이 아들 중에서 장남인 에서를 대신하여 차남 야곱을 여호와 하나님 언약의 적통으로 결정할 때도 이삭은 그걸 못해요. 그런데 그 아내인 리브가가 그걸 해내는 거예요. 말년에 정말 그, 그 심약한 야곱을 속이면서까지, 이삭을 속이면서까지 이삭으로 하여금 야곱을 축복하게 만들 때에도 이십칠 장 팔 절, 십삼 절, 사십삼 절 리브가는 거듭하여 야곱에게 마음 약해지지 말고 이 애미가 시키는 대로 이 애미의 말을 따라 이 애미의 말만 듣고 그렇게 어미를 믿고 하라고 결단을 촉구하고 행동하게 만들어줍니다. 리브가는 이렇게 정말 주도적으로 자기의 인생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리브가가 이삭에게 천상배필인 것은 리브가의 이런 엠비티아이가 이삭의 엠비티아이와 반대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의 이삭만큼 미스테리한 인물도 드뭅니다. 겉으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아주 완벽하게 족장 시대의 한 세대를 감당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이삭의 이야기는 너무 빈약해요. 이삭의 이야기는 자서전을 쓴다면 별로 쓸 내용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한번 살펴봐요. 모리아산에서 번제 이야기. 이삭은 결박된 모습으로 등장하죠. 그죠? 아브라, 이것은 이삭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의 이야기예요. 그렇습니다. 이삭은 무언가에 결박된 사람, 포로된 사람, 결혼은 무덤이라고요. 나중에는 리브가한테 그 포로된 그러한 존재로 살아갈지도 모릅니다.
아마 이삭이 너무나 늙은 부모에게서 태어난 아이이기 때문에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오늘의 혼인 이야기, 오늘의 본문에서 보듯 자기의 이야기입니까? 아버지, 아버지 아브라함의 이야기이며 그리고 자기의 아내가 될 리브가의 이야기이죠. 세 번째, 이삭의 온전한 자기 이야기는 창세기 이십육 장에 나오는 우물을 파면 뺏기고 파면 뺏기고 파면 뺏기고, 이렇게 이삭은 착한 사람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착한 이삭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많이 주셨다. 이러한 이야기 달랑 하나예요. 성경에서 이삭의 이야기는 정말 우물을 파고 빼앗기는 이 이야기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인생, 나머지 인생 이야기는 모두가 다 야곱의 이야기, 리브가의 이야기로 흡수되고 맙니다. 이삭은 그만큼 존재가 약한 사람이었다고 할까요? 아마도 아브라함과 사라가 너무 늦은 나이에 출산하였고 너무나 과잉보호 속에서 모든 걸 다 해주며 그렇게 키운 아이라 그랬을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결혼조차도 아버지와 늙은 종이 다 만들어줍니다. 리브가는 내가 가겠나이다 하면서 단호하게 주도적으로 본인의 결혼을 결정하지만 이삭은 리브가와 달리 결혼과 관련하여 아무런 결정권을 행사하지 못하고 남들이 다 만들어주는 대로 그대로 받아먹기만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이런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착하고 또 약하면 주변에서 만들어 주어요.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요거 받아 만들어 주어요. 그런 사람 곁에는 또한 하나님께서 정말 꼭 필요한 배필 강한 사람을 붙여줘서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십니다. 부부의 가정, 가정사에서나 하나님의 구원사에서 이삭이 주저주저 할 때는 리브가가 나서서 주도적으로 가장 좋은 일을 결정해 줄 것입니다. 사십칠 절 말씀 또한 매우 상징적입니다. 이십사 장 사십 절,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걸이를 그 코에 꿰고 손목걸이를 그 손에 끼웠나이다. 리브가는 이 순간 아브라함의 가문에 임한 하나님의 언약에 코가 꿰은 사람이 되고요. 그리고 금 손목걸이로요, 수갑을 찬 사람이 됩니다. 코가 꿰고 수갑을 차면 어떻습니까? 언약의 가문으로 들어와 코가 꿰고 수갑을 찬 것은 이 코걸이, 이 팔찌, 이 모두가 하나님의 한이 없는 그 언약과 축복 그리고 은혜의 쇠고랑 쇠사슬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늙은 종이 우물가에 도착했을 때 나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이 아이는 끝없이 끝없이 펑펑펑펑 솟아난 샘물, 그것을 다 길어서 사람과 짐승을 대접합니다. 이런 심성이 착한 아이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늘문을 여시고 이 축복의 가문에서, 언약의 가문에서 한없이 한없이 은혜도 축복도 쏟아 부어주실 것입니다. 나는 이것이 믿음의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 받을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말리길을 가는 시집, 말리길 멀리 시집가는 누이에게 오라버니가 축복하였습니다. 우리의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에서 성문을 열게 할지어다. 거듭 말하지만 리브가는 남편 이삭보다 귀한 찬사와 축복을 받습니다. 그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 것입니다. 일찍이 시어머니 사라는 이런 축복을 받았죠. 십칠 장 십육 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오리라. 민족의 어머니, 시어머니 사라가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듯 며느리 리브가는 이삭을 만나 언약의 가문 안에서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심성이 곱고 마음이 착한 이삭과 리브가가 받은 하나님의 언약과 그 모든 축복이 이런 사람을 닮아 살아가려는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